포포톡툰.
자기야, 이번 명절에 우리 부모님이랑 만나기로 한 거 안 잊었지? 우리 집은 제사 같은 거 안 지내니까 밖에서 점심 먹고 들어가자고 하시네? 청담동에 있는 한정식 레스토랑 포포 예약해놨어. 엄마랑 단둘이 예전에 가봤었는데 맛이 괜찮더라고.
포포를 예약했다고? 거기 엄청 비싼 데 아니야? 어머님 뵙는 것도 떨려 죽겠는데 그런 비싼 곳에서 밥까지 먹는다니 심장이 나만하질 않을 것 같아. 나 잘할 수 있을까? 실수하면 어떡하지? 팁 같은 거 있으면 알려줘, 오빠.
뭐가 그렇게 걱정이 많아. 팁이랄 건 없고 그냥 평소보다 더 싹싹하고 빠릿빠릿한 모습 보여드리면 점수 딸 수 있을 거야. 지금은 엄마 사업이 잘 돼서 지점도 여러 개 가지고 있지만 아버지 없이 나 혼자 키우느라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셔서 그런가 우리 엄마는 생활력 강한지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거든. 아, 그리고 특히 가족에 대한 희생정신이 중요하다나? 가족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어야 진짜 좋은 며느리, 아내라고 늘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어.
아, 그래? <laughs> 그 말 들으니까 더 떨리네. 오빠네 집이 우리 집보다 경제적으로도 훨씬 넉넉한 것도 사실 부담이야. 어머님이 그 고생을 해서 귀하게 키운 아들을 아무 여자한테나 주시겠어? 매 눈으로 사소한 것까지 뜯어보면서 평가하실 텐데 내가 눈에 안 찰까봐 겁나.
하긴 우리 엄마가 좀 까다롭긴 하지. 아마 이번 명절에 만나면 엄청 엄하게 굴지도 몰라. 하지만 엄마가 결혼하고 나서까지 시집살이 시키진 않을 테니까 걱정 마. 지금은 좋은 아내감인지 보려고 일부러 그런 거니까 말이야. 대신 무조건 순종하면서 시키는 대로 해야 돼. 그래야 우리가 결혼할 수 있으니까.
그 말 들으니까 더 무섭다. 어머님 진짜 나 시집살이 안 시키실까? 고부갈등 때문에 이혼한 사람 많잖아. 난 오빠랑 어머님이랑 다 같이 사이좋게 지내고 싶은데.
걱정 말라니까? 진짜 일부러 그러는 거야. 엄마 어차피 사업하느라 바빠서 시집살이 시키실 시간 없을걸? 만에 하나 그런 일 있어도 내가 철통방어 해줄게. 그러니까 너무 걱정 말고 이번 명절만 넘기자 자기야.
꼭 그래야 된다. 나 오빠 믿고 결혼하는 거야. 알지?
당연히 남편이 내가 지켜주지. 걱정도 많으셔. 아무튼 당일에 난 따로 볼 일이 있어서 좀 나중에 식당에 도착할 것 같아. 그러니 자기 먼저 가 있도록 해. 엄마 이름으로 예약해 놨으니까 예약자 이명숙이라고 하면 돼.
이명숙? 근데 자기 전에 어머님 강씨라고 하지 않았어?
어? 어, 그랬나? <laughs> 아닌데. 자기가 다른 사람이랑 헷갈린 거 아니야? 우리 엄마 이씨야.
에? 아니 오빠! 오빠가 최씨라 강씨인 엄마랑 고집싸움 엄청 한다고 그랬잖아. 기억 안 나?
에이, 다른 사람이랑 헷갈렸겠지. 내가 우리 엄마 성씨를 모르겠어? 암튼 당일에 늦지 않게 오고 도착하면 연락해.
이상하다. 어쨌든 알았어.
미소 씨? 나 태준이 엄마예요.
어머님? 제 번호는 어떻게... 그나저나 무슨 일 있으세요? 갑자기 이렇게 연락을 다 주시고.
전에 태준이한테 번호 받아놨거든요. 그리고 별일은 아니고 내일 일정이 바뀌어서 알려주려고 연락했어요. 내일 예약한 식당 취소했으니까 바로 태준이 집으로 와요. 할 일이 좀 있으니 편한 옷 입고 오고요.
네? 갑자기 어머님 댁으로요? 그리고 편한 옷은 왜요, 어머님?
아, 하라면 알 것이지 꼬박꼬박 말대답을. 미소 씨네 부모님께서 가정교육을 제대로 안 하셨나 봐요. 태준이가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기에 기대를 많이 했는데 참 안타깝네.
어머님, 그게 아니라 기분 상하셨으면 죄송합니다. 단지 내일 일정이 바뀌었다고 하셔서 무슨 일이 있나 싶어 여쭤본 거예요. 절대 나쁜 뜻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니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이 나왔으니 말인데 시어머니 될 분과 처음 연락한 건데 깍듯한 자기소개부터 해야 하는 게 맞지 않나요? 게다가 다짜고짜 무슨 일로 연락했냐니 불청객 취급하는 건가요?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예요? 우리 태준이는 어디서 저런 아가씨를 신부감이라고 데려왔나 몰라. 이러면 이 결혼 못 시키지.
아, 죄송합니다. 제가 어머니 만날 생각에 많이 긴장했었는데 갑자기 연락이 오니 당황했나 봐요. 다시는 안 그럴 테니 만회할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아직 어머니 얼굴 뵙지도 못했는데 이런 일이 생겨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아요. 제가 좋은 아내이자 며느리가 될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요.
만회할 기회라. 그럼 잔말 말고 내일 태준이 집으로 오도록 해요. 이미 말했던 것처럼 편한 옷 입고요. 내일 청소하고 식사 준비에 빨래 설거지까지 다 하게 될 테니 예쁜 옷은 필요 없을 거예요.
네? 집안일을 시키신다고요? 외람된 말씀이지만 이유를 여쭤봐도 될까요?
외람된 걸 알면서 왜 물어요? 저런 맹랑한 여자를 만나다니. 앞으로 제대로 기강을 잡지 않으면 자기가 평생 잡혀 살겠네. 평생 나랑 태준이 보며 살 텐데 엄마인 제가 미소씨 살림살이 어떻게 하는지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런 당연한 걸 입 아프게 내가 말해줘야 하나요? 싫으면 그만둬요. 우리 태준이한테 시집 오려는 여자들 많으니까.
아, 아닙니다, 어머님. 내일 말씀하신 대로 입고 찾아뵐게요.
그럼 내일 아침 6시까지 와서 아침 식사 준비부터 시작하도록 하세요. 늦으면 안 되는 거 알죠?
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 미소예요. 잘 지내고 계시죠?
아, 태준이 여자친구 미소씨. 그래, 무슨 일이에요?
별건 아니고요. 명절 때 있었던 일로 마음이 쓰여서요. 어머님이랑 얘기하고 싶어서 연락드렸어요.
아, 그래요? 뭐가 그리 마음이 쓰였는데요?
그날 제가 오빠 집에서 하루 종일 집안일 했잖아요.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건데 어머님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 같아서요. 그래서 명절 이후로 어머님이 혹시 저희 결혼 반대하실까봐 걱정이 많이 됐어요. 저 오빠 많이 좋아해요. 어머님한테도 칭찬받는 며느리가 되고 싶고요. 혹시 제 어떤 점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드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든 고쳐볼게요.
아, 굳이 안 그래도 되는데. 그날 일은 그날 일로 끝났으니까 너무 마음 쓰지 말아요, 미소씨. 나한테까지 이렇게 신경 쓸 거 없어요.
어떻게 제 시어머니 되실 분을 신경 안 쓰겠어요. 앞으로 매년 명절 때마다 볼 거고 아이라도 낳으면 더 자주 뵐 텐데요. 저 어머님께 인정받은 후에 맘 편히 식 올리고 싶어요. 그러니 편하게 전에 솔직히 말해주세요, 어머님. 제가 할 수 있는 한 어머님께 맞춰보겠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아유, 이를 어쩐다. 저기, 있잖아요, 아가씨. 실은 난 그냥 알바예요.
네? 어머님, 이해가 잘 안 돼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난 그냥 알바라니까. 시어머니 알바. 하객 알바처럼 그냥 최태준 씨 엄마인 척 한 거라니까요. 정말이지. 원래 이렇게 일 끝나고까지 엮이면 안 되는데.
예? 시어머니 알바요?
도대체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자세히 좀 말씀해주세요.
태준 씨가 심부름 앱에서 엄마인 척 알바할 사람 구한다고 글을 올렸더라고. 돈도 꽤 준다고 하고 인사시키는 자리에 참석만 하면 된다기에 웬 떡인가 싶었지. 근데 내 개인 번호로 미소 씨한테 갑질하게 시키더니만 요구하는 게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 그날 내가 미소 씨한테 하수구 청소까지 시켰잖아? 그거 다 태준 씨가 그렇게 하라고 시킨 거야. 결혼하기 전에 기강 단단히 잡는다고 말이야. 나도 딸 둘이나 둔 엄마로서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요. 돈이 급해서 그런 일을 한 내 잘못도 있지만 아가씨가 단단히 속고 있는 것 같아서 말해주는 거예요.
네? 뭐라고요? 오빠가 저한테 그런 짓을 할 리가 없는데? 저 시험하시는 거죠? 그렇죠? 아님 저 놀리시는 건가요?
나도 그냥 장난이었으면 좋겠네. 정 못 믿겠으면 최태준 씨랑 문제 나는 거라도 보여줘요? 사람이 쪼잔하긴 또 얼마나 쪼잔한지. 명절 하루 왔다 가래놓고 연휴 내내 있게 해서 돈 더 달랬더니 몇만 원 더 줬더라니까. 착한 아가씨 같은데 어쩌다가 그런 남자한테 걸렸어요. 안 됐어 정말.
세상에, 진짜 다 거짓말이었나 보네? 최태준 이 인간 말종 쓰레기 새끼! 앞에선 착한 척이란 착한 척은 다 해놓고 뒤에서 이런 짓을 벌여? 완전 소시오패스 아니야! 시어머니 되실 분이라 찍소리 못하고 묵묵히 하라는 대로 다 했는데 거의 입주 청소나 다름없게, 아니 입주 청소보다 더하게 쓸고 닦았는데 이제 와서 알바라니 기가 막혀서 진짜.
많이 황당하죠. 이를 어쩐담. 그 남자가 거짓말로 여럿 한 것 같더라고. 애초에 비싼 음식점 예약해놨었다는 것도 다 거짓말일 거예요. 나보고 애초에 자기 집으로 오랬는데 음식점은 무슨 음식점? 그리고 부모님은 어렸을 때 이혼하고 연락도 안 한다던데? 어머니는 행방불명이라 어디서 뭐하고 사는지 전혀 모르고 아버지는 사이가 워낙 소원해서 1년에 한 번도 안 만나는 것 같더라. 거짓말도 정도껏 해야지. 어떻게 결혼할 여자한테 가족관계를 속여? 아가씨, 이제라도 그 남자랑 파혼해요. 알겠죠? 원래 이런 알바하면 기밀 유지 필수인데 내가 아가씨 너무 안쓰러워서 말해주는 거야. 그러니 얼른 아가씨 살길 찾아요.
부모님이 이혼하셨다고요? 어렸을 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엄마 혼자 자기 키웠댔는데 진짜 전부 다 거짓말이었네요. 도대체 어디까지 거짓말한 걸까요? 성실하고 올바른 남자인 줄 알고 진심으로 존경하고 믿었는데 제가 진짜 멍청했네요. 그동안 수상한 점이 한두 개가 아니었는데 왜 의심을 안 했는지.
아유, 아가씨 왜 본인 탓을 해요? 속인 놈 잘못이지. 결혼하기 전에 안 게 어디야? 하늘이 도운 거예요. 이제라도 다른 좋은 남자 만나요. 그 남자랑은 얼른 정리하고요.
아, 네. 아무래도 이 결혼은 못할 것 같아요. 어려우셨을 텐데 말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인어른, 저 태준입니다. 미소한테 파혼 얘기 들으셨죠? 장인어른 장모님께서 많이 화나셨을 것 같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장인어른? 내가 왜 네 장인어른이야? 난 너 같은 사이 둔 적도 없고 둘 생각도 없어! 미소한테 얘기 들어보니까 아주 진실인 게 하나도 없더구먼. 자네가 그러고도 남자인가? 아니, 그러고도 사람이야? 정말 면목 없습니다. 제가 미소 많이 사랑하는 거 장인어른도 아시잖아요. 그래서 정말 놓치기 싫었습니다. 근데 제 가족 관계가 그렇게 안 좋은 거 알면 장인어른 장모님도 싫어하실 것 같고 미소도 저한테 실망하지 않을까 겁나서 그랬어요. 두려워서 그랬다고? 참나, 그런 말 하면 내가 불쌍하게 여겨줄 것 같아? 결혼 전에 기강 잡으려고 알바까지 고용한 거라며? 미소가 싫어할까봐 그런 게 아니라 자네 자격지심 때문에 그런 거지.
자네 때문에 미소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본가 멀다고 잘 오지도 않는 애가 갑자기 일까지 그만두고 내려왔어. 그러더니 방에 처박혀서 며칠 내내 밥도 안 먹고 울기만 한다고. 이러다가 우리 딸 몸이라도 상하면 어떡할 거야? 제가 죽어도 싼 놈인 거 알지만 그래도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 미소 마음 아프게 한 죄 갚을 수 있다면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그래. 용서받을 수 있다면 뭐든 하겠다고? 안 그래도 미소가 자네가 그렇게 나올 거라던데 딱 맞췄구먼. 내가 그래서 준비해둔 게 따로 있지. 정말 뭐든 한다는 그 말 빈말은 아니겠지? 내가 뛰라면 뛰고 구르라면 구를 수 있나? 예? 예, 그럼요. 기회를 주시는 건가요? 정말 감사합니다, 장인어른. 뭘 할까요? 미소 화풀릴 때까지 매일 꽃 사들고 찾아야 할까요? 아님, 장인어른 장모님께 비싼 선물이라도 사다 드릴까요? 뭐든 말만 하세요. 미소가 자네 이름만 들어도 몸서리를 치는데 오긴 뭘 와? 듣고 자네 내가 철근 공장 하는 거 알지? 여기서 일주일 동안 일해봐. 만약에 자네가 공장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면 나도 자네 인정할게. 네? 저 회사도 있는데 갑자기 어떡해? 왜? 험한 일이라 힘들까봐 걱정되나봐? 우리 미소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다면서 또 말뿐이었구만. 미소한테는 알바까지 고용해서 허리가 휘도록 쓸고 닦게 하더니 자넨 굳은 일 하기 싫다 이거야? 아닙니다, 장인어른. 회사 연차 내고서라도 갈게요. 저 진짜 뭐든 할 수 있어요. 그래, 어디 한번 할 수 있나 보자고. 그럼 내려오기 전에 연락하게. 장인어른, 말씀하신 대로 저 일주일 버텼어요. 이제 저 인정해 주시는 거 맞죠? 인정은 무슨? 자네 때문에 우리 허주임이 혈압 올라서 병원까지 다녀왔다더만. 도와주라고 했던 압두는 왜 건드려? 외노자라고 무시하는 거야? 자네가 얼마나 괴롭혔으면 화 한 번 안 내던 놈이 때려친다고 난리를 치냔 말이야. 그런 기술자 구하기가 쉬운 줄 알아? 너 같은 놈 10명 줘봐라. 압둘하고 맞구나. 쉬는 시간도 제대로 안 지켜서 일도 잔뜩 밀리고. 아유, 뒷골이야. 자네 때문에 피해 입은 거 일일이 거론하기 입 아프니까 손액 입금이나 해. 이 파일에 주먹주먹 다 써놨으니 1원도 빼지 말고 입금해. 그리고 우리 미소 다시 볼 생각하지 말고. 네? 저 장인어른 손해액을 입금하라니 이건 좀... 말씀하신 대로 일주일 채웠는데 이제 와서 다른 소리 하시면 어떡합니까? 압둘은 저보다 어린 놈이 자꾸 반말하면서 까불길래 혼내준 것뿐이에요. 그리고 주임님은 애꿎은 저한테 그렇게 윽박을 지르셨는데 혈압이 안 올라가요. 그래도 저 처음 한 거 치고 나름 일 잘했잖아요. 괜히 심술 부리지 마시고 그냥 이쯤에서 용서해 주세요, 장인어른. 이것 보게. 내가 공장 사람들한테 인정받으랬지. 그냥 일주일 버티면 된댔어? 직원들이 다 너 같은 놈 데려다 쓸 바엔 없는 게 낫다고 혀를 차더라. 일도 못하는 주제에 잔머리까지 살살 쓰고 말이야. 자네 몰래 농땡이 피운 거 내가 모를 줄 알았지? 그리고 네가 일을 잘해? 아이고, 다 늙은 영감 데려다 써도 너보단 나 알아? 진짜 잘했으면 왜 잘 돌아가던 공장이 자네 오자마자 난리가 났겠어? 자네 때문에 납기 밀릴 뻔한 것도 다른 사람들이 겨우겨우 메꿨어. 자네랑 더 말하기 싫으니까 빨리 입금이나 하고 파오는 변화 없으니 그래 알아. 장인어른, 이러실 순 없어요.
제가 일주일 동안 새 빠지게 일한 건 생각 안 하시고 왜 다른 사람 말만 들으세요? 제가 딴짓한 건 사실이지만 그래도 일주일 버틴 게 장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솔직히 저한테 복수하려고 공장으로 부르신 거잖아요. 일주일 동안 힘들게 굴리셨으면 됐지 손해까지 달라뇨. 제 일당도 안 주셨으면서. 파일 열어보면 알겠지만 손해액이 너무 커서 네 일당으로 감당이 안 된다 이 자식아. 그리고 복수 때문이라고 했지? 말 잘했구만. 내 딸한테 그렇게 한 거 똑같이 갚아주려고 한 거 맞아. 근데 고작 일주일 만에 자네가 공장에 손해를 입혔잖아? 근데 그냥 넘어가라고? 내가 뭐 자선사업가냐? 땅 파서 돈 벌어? 너 때문에 손해났으면 네가 메꿔야지. 본인 행동에 책임지는 게 마땅한데 그게 싫다니 이게 웬 무책임한 발언이야? 처음 생각은 복수 때문이었지만 이걸로 더 확실해졌어. 자네처럼 책임감 없고 잔머리나 쓰는 얍삽한 놈한테 내 딸 절대 못 줘. 장인어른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하죠. 그래도 제가... 아우 듣기 싫어. 재수가 없으려니까. 난 일 못하는 놈 말 안 들어. 사기꾼 말은 더 안 듣고 손해액이나 입금하고 다신 우리 근처에 얼씬도 하지 마. 여기서 더 열받게 하면 확 소송 걸어버릴라니까. 똑바로 행동하는 게 좋을 거야. 알겠어? 장인어른!